1주년 산행 시작.
이름 말하는.
나.
다.
<laughs> 그래, 광자로 해. <laughs> 내 이름.
근데 유튜브에 그 실명으로 해가지고 몇십 명 보네.
하나 사라, 씨. 그거 얼마나 한다고. 야, 너 소주 한 번만 안 먹으면 산다.
찾아버렸었나? 뭐 이빨로.
졸라 때려. 야, 여기
가방 했었나?
안에 넣고 켜졌었네, 그러면.
뭐가 아니야?
됐어. 그냥 가. 상기가
올라가고.
삿갓. 두 번째 목표는 우선 저기 곤도라 근처.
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. 9분째
야, 여기서 좌측으로.
아니.
야, 니네 걸 필구야 끄라고.
어?
필구 끄라고. <laughs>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네.
없는 걸로 해.
방이 안 온 거야.
난 찍사야. <laughs> 거기 또 택시 타고 가야 돼.
30분? 아, 가깝구나.
택시. 아, 그러면 탐방 지원센터부터 3.8.
미터입니다.
요즘은 자동이잖아. 시 4분.
고도 700.
따라가. 어. 문제가 있다는 거야.
아,
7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.
를 빼놓으면 편하다고. 처음부터. 어우, 이거, 씨. 아, 초반에 빡세네.
배고파?
소세지 하나 먹었다.
먹어.
조금씩.
좀 배웠네. 까는 방법. 응.
아, 난 안 먹어.
응. 끌고.
응. 와.
아, 내 거 끄니까 겁나 어둡다. 830.
몇 번 했을랑?
상이 똥 쌌더만 또 배고픈갑네. 응? 배고파. 지금 야, 2.9여 속도. 페이스 되게 빨라. 저기 삿갓에서, 아니 저쪽 제2남도교에서 아니, 남도교는 그냥 그거야.
이게 지금
이제 땀 식나.
갑시다.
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레고.
아, 초반이 너무 힘들다.
야, 필기 지금 그냥 너무 떨어지면 안 되니까. 출발!
안 돼.
60명은?
6시?
산치? 우선 벌써 1km 온 거야.
속도 2.4km, 평균 속도.
정상적으로 그렇죠. 나가게? 너무 멀어지면 또 계속 멀어지면 돼.
됐다, 우리 탄지. 30분 됐어. 2.6까지. 이 정도면 됐어. 2.6에서 2.5면.
아, 지금 딱 좋아. 바꿔봐.
뭐 좀 먹어, 그럼. 아, 아침에 죽 먹었구나. 930. 좀 있으면 1000이야. 1000 굴 거야.
아이씨. 아까 소리나 봐라. 아!
늦었어.
나 버스 타고 왔을 거다. 아, 늦었지?
응, 우리가.
이 정도 속도?
중이며 현재 속도 1.9km.
휴식! 휴식! 했어. 니네 먼저 가. 좀 더 가. 2.5. 속도 2.5. 당 보충해, 당.
아야, 그건 아닌데.
이따가 남덕유 가. 거기는 이제 내리막길인 게 2.5로 왔어. 지금 이제 2.4까지 쉬니까 2.4까지 떨어졌는데. 그러면 우리가 사가까지, 사가 대피소. 좋아. 너는 술을 먹었어야 되나? <laughs> 응? 아, 오늘 종환이한테 전화해서 태우러 오라 그래. 안 보여.
아니.
어. 야, 여기 중간밖에 안 된다. 잉? 하나. 저기 가면은 밝아질. 소화제 한번 먹어.
호흡이 안 들어오게 되죠.
그러니까 소화제 한번 먹어. 야, 니들 그냥 지금 여기서 소화제 먹고 가. 야, 먹고 가.
먹고 가라고?
같아. 소화제 먹어. 체할 수도 있어. 30분이면 갈 수 있어. 지금 거의 1시간 됐다. 영각 400고지. 어? 그랬던 것 같지?
그 정도 했던 것 같아.
막 몸에 뭐 나고. 아. 나는 그거 채우면 소화 안 되더라. 갖고 안, 웬만.
답답하지.
가봤지?
아니, 저기 뭐 불빛이 보이는데? 빨리 올라가. 너무 쳐주면 안 돼.
없네.
와, 영각재까지 1.4.
저기서 검정색인가?
어? 더 왔는데?
몇 킬로 아니야? 아, 보고 팔.
1100.
아, 이거까지 뭔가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냐? 어우, 진짜.
왔어, 지금 1200이야. 1000. 답답해? 왜 종환이 없으니까 여기 풀어.
어떤 거?
여기 가서
아니, 가슴은 괜찮은데. 아니, 이거 명치에 딱 얹힌 느낌이야, 지금. 아, 소화 좀 먹었더니 속이 뒤집어지나?
이제 앉아서.
덕교생이랑 나랑 안 맞나?
어? 너 중간에서 못 가면 좀 때려라. 할 때는 콜라만 한 게 없어. 저기 가면 1300 넘어. 거기 위에서 쉬어. 우선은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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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얼마 안 남아. 영각재까지.
뭔지 뭐.
거기를 안 봤어.
정상까지 0.1줄 알았네.
그냥 뭐 0.9만 보고. 세계 뭐야?
근데 여기가 검정색 아니었어? 내려온 것 같아.
어때요? 좀 내려가?
어떻게 채요? 죽 먹고 챘어?
차에 누워있더라고. 우리 똥 싸.
했었어.
공식 룰이요.
이거 이 형님이 한 상황이야.
아씨, 바람 분 게.
무슨 산에는 영월.
나 먹어야.